2026 9월 12번입니다. 상수 A와 상수 A가 근데 1보다 크답니다. 양수 t에 대하여 곡선 y는 a의 x승. 지금 어떤 곡선이죠? 지수함수, 증가함수죠. 밑이 1보다 크니까요. 하나 그려놓고 시작합시다. 자, 이게 y는 a의 x승입니다. 자, 이놈에 대하여 두 직선 x는 t, x는 2t 각각 만나는 점을 a랑 b라고 하줍니다. 자, 그럼 x는 t 하나 긋고요. X는 2t 하나 그어봅시다. 문제에서는 요 두 점을 각각 a랑 b라고 하자 그랬군요. 그래서 여기 a는 t, a의 t승이 될 거고요. B는 2t, a의 2t승이 될 겁니다. 자, 됐고요. 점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C라고 하줍니다. 이미 찍혀 있죠? 여기를 말하는 거겠죠. 그쵸? 여기 C는 2t, 0. 요놈들에 대하여 AB와 AC가 같대요. 그 말은 요 AB, AC가 같은 삼각형이 나오는데 요 지금 삼각형 ABC가 무슨 삼각형이라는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죠. 결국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면 수선의 발? 이겠죠? 수선의 발. 결국 이게 뭘 만든다? 수직 이등분을 만든다. 요걸 체크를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나는 이 꼭지점 A에서 BC에 내린 수선의 발을 띡 하고 찍어주시면, 아, 그럼 여기가 수직 이등분이 되실 거고, 여러분 지금 이 길이가요 A의 2t승인데요. 지금 A의 t승의 2배가 된다는 거겠죠. 아, 요놈이 2 곱하기 A의 t승이 되더라. 그럼 결론적으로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건 A의 2t승이 2 곱하기 A의 t승이다. A의 2t승이라는 건 A의 t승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근데 A의 t승은 항상 0보다 크잖아. 지수함수니까요. 그죠? 아, 그래서 얘는 A의 t승이 약분이 되면서 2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조건 하나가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할 일은 삼각형 ABC의 넓이가 8이라는 거예요. 요거를 써먹어야 될 텐데, 그럼 결론적으로 요 지금 A의 t승이 2였으니까 요 길이가 결국 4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요 길이는 지금 t입니다. 2t에서 t 뺀. 그럼 요 ABC의 넓이가 8이라 그랬으니, 자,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clears throat> 4 곱하기 t에서 요게 8이라는 거니까요. 따라서 2t가 8이라서 t는 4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결론. A의 t승이 2고 t가 4니까요. A의 4제곱이 2라서요. A는 양수니까 2의 4분의 1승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 거고요. A 곱하기 t는 A는 2의 4분의 1승 곱하기 t는 4니까 2의 제곱 하시면 2의 4분의 9승 이렇게 답을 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